엄마, 학교 다녀올게요.
늦었다, 늦었어. 여보, 나 오늘 좀 늦으니까 먼저 자.
알겠어요.
자, 가자, 가자.
여보세요? 아들은 늦게까지 공부하지. 남편은 회식이다, 출장이다, 항상 늦게 오지. 요즘 집에 혼자 있어서 외롭긴 해. 우리 나이 때는 다 그렇지 뭐. 시간 됐으니까 병원 가자.
에, 이미자 씨? 진단 결과가 나왔습니다. 너무 놀라지 마시고요.
네?
그게 저 유방암 초기 진단이 나왔습니다.
유, 유방암이요? 그게 무슨...
음, 암이긴 하지만 유방암의 경우 대부분 완치가 가능합니다. 가족들에게 알리시고 추가적인 검사를 해본 후에 수술 여부에 대해 결정하도록 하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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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하죠?
걱정이 많으실 겁니다. 초기에 발견되셨으니 운이 좋은 케이스입니다. 일단 가족에게 알리는 게 우선입니다. 여보? 음, 아들은 아직 학원에서 안 왔나 보네. 여보.
음, 음, 아, 당신 왔어요?
여, 여보! 병원에 가서 검사 잘 하고 오늘도 좀 늦을 것 같아.
괜찮아요. 일 때문인데 뭐. 이따가 연락해요.
아, 알겠어.
아니, 당신 회사는 늦게 온다더니.
오늘은 양해 구하고 일찍 퇴근했어. 놀랐지?
여보.
자, 어서 이리 와, 앉아.
당신 좀 괜찮아?
음,
그래. 자, 어서 먹읍시다.
여보, 나 괜찮지 않아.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생긴 거지?
당신.